차가운 겨울바람, 허기진 속까지 달래줄 단 하나의 처방약, 해장국 중에 끝판왕이 떴다. 든든하다 든든해. 뜨끈한 국물과 두툼한 살코기의 만남. 서민 음식의 대표주자 뼈해장국.
아, 맛있죠.
뼈는 들고 뜯어야 제맛. 한입 한입 씹고 뜯고 맛보며 즐기는 시간. 그 매력에 어느새 푹 빠져버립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입맛 저격. 개눈 감추듯 국물 한 방울까지 비워냅니다.
와따 맛있다. 아, 봐보세요. 이라고 최고의 것이.
목포 여기 오면 항상 이거 먹습니다.
성공 낼 수가 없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진짜 짱이에요.
이 맛에 빠지면 답도 없다. 손님들 단단히 홀린 마성의 뼈해장국, 54년 전통이 담긴 일터로 떠나봅니다. 전라남도 목포시 이른 아침부터 가게로 출근 도장 찍은 일터 PD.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54년째 변함없는 맛과 정성으로 음식을 대접해온 주인장 부자를 만났습니다.